Fx 그래프에서 x는 a에서 x는 b까지 평균 변화율을 구해보래. Fx 그래프 위에 이 x좌표가 a인 점, 요걸 p라 하자. 그 다음에 x좌표가 b인 점, 요걸 q라고 하자. 요 평균 변화율은 뭐냐면 PQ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야. 이게 다야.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라고 했잖아. 그러면 x 증가량 분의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. X 증가량은 b-a 이렇게 되고 y 증가량은 어떻게 되죠? FB 마이너스 FA 이렇게 돼요. 자, 요렇게 또 표현되고, 요런 표현은 지금 처음 보지 싶은데 요런 기호를 쓸 거거든. 델타 X. 이걸 읽을 때 델타 X라고 불러. 요 X, 이게 델타 X가 뜻하는 게 X 증분을 뜻하거든. X 증분. 그냥 X 증가량. X 증가량을 좀 있어 보이게 X 증분이라고 불러. 그치? 그 다음에 요 Y 증가량 있지? 요걸 델타 Y. 요거는 이제 Y 증분. 이렇게. 그러면 저 델타 X랑 델타 Y로 표현하면 그냥 델타 X분의 델타 Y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 또 표현되고, 델타 X분의 저 델타 Y를 이렇게 적을 수도 있어. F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 이렇게.